자, 여러분, 진짜 완전 0tier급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게 있습니다. 다름 아닌 로완이에요. 로완, 그는 진짜 신이야. 이게 왜 신이냐? 그냥 간단합니다. 자동사냥 이거 스테이지 밀 때요. 제가 지금 1122까지 이렇게 왔는데 이 덱에 로완이 들어갔어요. 보통 에이론 덱을 할 때 토란, 에이론, 아든, 캐롤, 메이 이거 중에 두 개, 그리고 다미안, 이게 에이론 덱의 일반적인 덱 구성입니다. PB 팔 거면은 여기에 스칼리타까지 포함. 저도 이런 줄 알았어요. 시청자도 그렇고 기존의 정보들이나 이런 거 보더라도 다미안을 쓴대, 이거 급속 때문에. 근데 로완을 썼거든요. 다미안보다 더 좋아. 제가 직접 쓰고 느낀 점입니다. 자동사냥이나 이런 거 할 때에도 다미안이 급속 이렇게 해주잖아요. 다미안을 썼을 때 완전히 못 깼거든. 온몸 비틀었는데도 깰 각이 안 나와요. 그때 로완을 한번 딱 넣어보잖아요. 그럼 바로 밀림. 그게 또 왜 그러냐면 얘는 궁극기가 다른 아군의 에너지를 250 회복시킵니다. 이것 때문에 그래요. 제가 봤을 때에는. 이거 mastery도 보면 급속 증가시키는 거 있죠. 여기에다가 적 한 명 공격, 데미지 입히고 에너지 흡수, 그리고 약물, 체력 회복시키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3레벨, 자신 주변 두 칸 내 다른 아군의 에너지가 600보다 높으면 에너지 포션 자동사 400의 에너지 회복. 그러니까 얘는 굳이 신뿔이나 이것까지도 안 가도 돼요. 명함이어도 충분하죠. 이미 무소과금한테는 희망이 로완이었잖아요. 에디덱에 로완 쓰고 이런 거 다들 알잖아요. 이게 그냥 자동사냥 기준으로는 끝까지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 좋은 구간이 없어. 이게 뭐 다미안을 차라리 쓰세요, 아니면 스모키를 쓰세요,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로완만 꾸준히 키워놓고 뽑아놓고 하면은 나중 스테이지까지 가서도 쓸만하고 PVP에서도 쓸만하고, 특히 에이론하고 캐롤라이나하고 아든하고 이런 것들의 특징은 뭐죠? 궁극기, 스킬 이런 거죠. 여기에 에너지 회복. 얘가 궁만 빠르게 써준다면 나머지 애들 에너지 쫙 찹니다. 그리고 스킬 빡 쓰죠. 이걸로 미는 겁니다. 무과금한테도 좋은데 중과금러, 핵과금러한테도 좋아요. 완전히 극핵과금러, 청상러한테는 별로겠는데 저처럼 돈 300달이 쓴 사람은 있잖아요. 얘를 쓰면 개좋아. 다미안은 약간 힘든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미안도 신화뿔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거 SR 기반이잖아. 언제 만들어? 다미안이 좋은 거는 신화뿔 이건데 다른 SR 엘리트 캐릭터들이 다 그렇듯이. 근데 얘는 명함만 있어도 충분히 써. 물론 저는 신화뿔 이상 딱 만들어져가지고 그때 넣기 시작을 했는데 지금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인피니티 들어갔을 때 있죠. 1125 다 밀었을 때 그때 얘도 신화뿔 안 만들고 그냥 명함이어도 쓴다고 합니다. 왜냐면 당연히 에이론 덱으로 할 거잖아요. 어차피 에이론이 묶고 울머스가 뿌리 감기 쓰고 캐롤, 아든 이런 것들이 공격을 하는데 안 쳐맞잖아. 걱정이 없어. 그냥 얘는 궁극기만 빨리 써주면 됩니다. 에너지 회복, 물병 던져주고 이 용도예요. 자, 여러분, 나는 인증이 가능하다는 게 참 좋아요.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1082 로안을 쓰고 그냥 쭉 밉니다. 지금 이거 여기서 로안이 궁극기 쓰고 하면은 와, 다른 애들 스킬이 장난 아니에요. 그냥 바로 밀어. 물론 다미안 넣어도 상관이 없기는 한데 이 정도로 쓰임이 있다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에서 정 모아주고 그 다음에 로안 여기 갑자기 보면은 궁극기 게이지가 바로 이렇게 차 있잖아. 그 다음에 궁극기를 써. 아든 스킬 쓰고 캐롤 스킬 쓰고 궁극기 게이지 이거 바로 차. 그 다음에 바로 광역기 이런 거 에너지 회복. 다미안은 급속이잖아요. 공격 속도하고 이런 것들 다 올려주잖아. 그것보다 조금 더 좋아요. 범용성으로 따지면. 지금도 시작할 때 보면 여기 아든이 에너지 회복 이거 속박 때문에 차는 거잖아요. 한 다음에 아든이 재빠르게 궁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로안 궁 쓰고 이때 캐롤하고 아든하고 궁 게이지 바로 스킬 연속. 개꿀. 로안 개좋죠. 같은 논리입니다. 이렇게 밀다가 나는 에이론 덱이 없어. AD가 있어. AD로 밀고 있어. 나중 AD deck에도 마찬가지예요. AD가 궁 쓴 다음에 그때 로안이 딱 궁 써주잖아요. AD 궁 바로 나와. 다른 애들 카이하고 스모키와 같이 쓰는데 걔네 힐도 바로 나와. 그러니까 뭐다? 자동사냥 이때 진짜 완전 좋은 효율을 가지고 있다. 로안. 얘는 진짜 등급에 상관없습니다. 저등급이어도 궁만 어떻게든 쓰게끔 만들면 돼요. 특히 에이론 덱 되게 편하게 넣을 수 있죠. 만약에 나는 다미안이나 이런 게 없어. 에이론 덱을 하고 있어. 로안이 있어. 한번 넣어보세요. 물론 울머스는 있어야 되기는 합니다만 아무튼 <laughs> 뭐 울머스 아니고 토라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타임을 버티면 되죠. 어차피 에이론이 묶어주고 캐롤, 아든 이런 애들이 또 묶어주고 이러다 보니까 로안이 생각보다 궁을 잘 쓸 거예요. 한 번만 궁 쓰면은 그 다음에 또 광역, 광역, 에이론 궁, 아든 궁 이런 걸로 처리 완료. 로안은 무소과금의 희망이었어. 근데 웬만한 과금러의 희망도 된다. 얘는 진짜 신이에요. 리얼로다가 신, 명함으로도 쓰인다. AD deck에 넣을 때에는 스모키, 카이, 브루투스, AD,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카투투카나 이런 것들 넣어주면 되겠죠? 카투투카가 없다면은 뭐 안단트라나 진짜 토란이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궁극기 게이지 활용 이런 것들 보시면 됩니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로안이라 그랬음? 로안임. 나는 분명히 로안으로 발음했음. 아무튼 이렇게 끝! 진짜 개꿀이다. 1122 이렇게 하는데 로안을 쓰고 쭉 달렸다. 다미안 보다 확실히 좋더라. 쓴 사람의 후기입니다. 안 쓴 사람 말 믿지 마. 쓴 사람이 좋대잖아. 믿어보세요. 오케이, 끝!